안녕하세요. 제가 주말 동안에 엄청 오래 서 있었거든요. 그래서 종아리가 지금 너무 당기는 상황이에요. 그래서 스트레칭을 한 개 해볼 건데 준비물은 아주 간단합니다. 90cm 폼 롤러. 요거 하나만 있으시면 돼요. 작은 폼 롤러도 상관없어요. 자, 그 제자리에 앉아볼게요. 다리를 쭉 펴고 폼 롤러를 종아리 밑에 둡니다. 폼 롤러를 종아리 밑에 두고 엄지발가락을 부딪혀 줄게요. 10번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그리고 왔다 갔다 10번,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이것만으로도 조금 시원한데 조금만 더 자극을 줄게요. 자, 오른발을 왼발 위로. 자, 좌우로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아, 아프다. 그죠? 자, 반대발. 자, 좌우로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와, 너무 시원해요. 이것만으로도 지금 종아리 근육이 좀 풀린 것 같은 기분이 들어요. 자, 우리 보통 스트레칭을 매일 해주죠. 원래 매일 안 하시나요? 우리는 매일 해야 합니다. 매일 한 번씩만 해보세요. 진짜 종아리가 너무 시원해질 거예요. 우리 다음 시간에 또 만나요. 안녕!